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4절까지, 신약성경 317페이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4절, 우리 합독은 10절에서 18절까지만 합독합니다. 10절부터 읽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전신갑주를 입어라. 전신갑주를 입어라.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싸움에 나서라고 권고합니다. 그리고 전신갑주에 대하여 상세히 설명한 후에 항상 깨어 기도하되 다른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달라고 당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주 안에서 말씀의 능력으로 강건하라. 주 안에서 말씀의 능력으로 강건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강건하여지고, 우리는 육체적으로 할 수만 있다면 잘 먹고 또 잘 관리하여 강건, 즉 건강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성도로서 강건, 즉 건강해야 하는 것은 올바른 가치관, 즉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릴 때 생각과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해져야 할 것이 또 있습니다. 강해져야 할 것, 바로 영적인 자신감입니다. 이 영적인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약함, 즉 한계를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 세상에서 배운 지식과 방법으로 나는 할 수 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한 것들로도 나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러한 사람은 영적 교만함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시면 주 안에서입니다. 성도가 주 안에 있을 때 자신의 약함과 한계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의 능력으로 성도가 날마다 말씀을 읽고 듣고 깊이 있게 묵상할 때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과 같이 살아있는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야 할 때 비로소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고백하게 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그냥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이 말씀만 읽으면은 우리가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나의 약함을 깨닫게 되고 정말 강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고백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1장 11절 말씀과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과 같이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되어, 즉 영적으로 강건하게 되어서 다가오는 어둠의 악한 영들과 싸워 세상의 악한 문화를 구별하여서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날마다 말씀을 읽고 듣고 깊이 있게 묵상함으로 내 힘이 아닌 주 안에서 그리고 말씀의 능력으로 내 영혼이 강건하여 날마다 삶에서 다가오는 악한 영들과 세상의 악한 문화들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하라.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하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11절 12절 말씀인데 11절 말씀 보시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러분, 마귀의 궤계를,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하고 하늘의 악한 영들과 싸우기 위해서는 4장 24절 말씀과 같이 새 사람을 입어야 하고, 갈라디아서 3장 17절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고, 이사야 59장 17절 말씀과 같이 공의의 갑옷, 즉 하나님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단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과 같이 우리는 사단의 능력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절대 사단과 맞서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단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의 악한 문화들 또한 무엇이 옳고 그런지를 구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으로 옷 입어야 하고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고 하나님의 갑주를, 갑옷을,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본문에서는 이사야 59장 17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어둠의 악한 영들과 싸워 이길 수 있고 세상의 악한 문화들을 구별하여 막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신 교훈 마음판에 잘 새겨서 이 새벽에 주신 말씀과 기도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완전 무장하여서 오늘 하루 삶에서 다가오는 악한 영들과 싸워 이기고 악한 문화 또한 잘 구별하여 넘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구체적으로 믿음 생활하라. 구체적으로 믿음 생활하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4절에서 17절 말씀인데 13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여러분, 본문은 6가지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주 앞에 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진리의 말씀만, 진리이신 예수님만 따르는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의의 흉배를 붙이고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으로 변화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어떤 상황에서든 평화와 사랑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된 복음의 신, 즉 전도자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불화살처럼 날아드는 사단의 유혹과 시험을 떨쳐내기 위해 믿음의 방패, 즉 믿음으로 신실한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구원의 투구를 쓰고 날마다 구원을 확신하고 의지하여 마지막 날 완전한 구원을 소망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성령의 검인 하나님 말씀을 칼집에 넣고만 있지 말고 당당히 뽑아서 세상 거짓과 불의를 베어버리는, 즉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는 성도의 삶이란 대충 그냥 두루뭉실하게 사는 삶이 아니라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신 교훈처럼 날마다 6가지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기 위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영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기도는 기본입니다. 기도는 기본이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8절 말씀인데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러분, 모든 영적 무기, 즉 6가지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 갖추었다 하더라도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가 없으면 영적 전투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데 있어서 기도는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성도가 기도할 때 아주 강력하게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신 말씀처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성령 안에서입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능력을 마음껏 우리의 삶에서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전도하는 삶, 어떤 상황에서도 전도하는 삶을 살아라 라는 그런 교훈이죠. 18절 20절 말씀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날마다 말씀 묵상으로 주 안에서 말씀의 능력으로 강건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하여 악한 영들과 세상의 악한 문화와 싸워 이기게 해달라고. 그리고 6가지 완전 전신갑주를 입는 구체적인 믿음 생활과 기본인 기도 생활을 통하여서 사단과 악한 문화와 싸워서 전신갑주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